우아하고 품격 있는 일상교육의 모든 것, 라이프스타일 교육티비 김은영입니다. 조금씩 삶이 달라지는 법륜스님 반야심경 이야기, 오늘 스물여덟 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챕터 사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에서는 대상을 만남으로 의식이 생긴다라는 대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논해 주시는데요. 반야심경에서 법륜스님이 설하시는 분야는 시고 공중무색, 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이 부분을 사 장 전체에서 다루고 계십니다. 자, 그럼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일. 육근과 육경의 만남을 잘 관찰하라. 무색, 무수상행식에서 다음에 무고진멸도, 무지역무도까지는 소승불교의 핵심적인 교리체계를 대승불교의 관점에서 모두 부정하고 있다. 즉, 소승불교의 교리 핵심은 오온, 십팔 계, 십이연기, 사성제와 아라한과로 집약된다. 이 가운데 먼저 오온, 십팔 계를 보기로 하자. 근본교리에서 제시한 오온, 십팔 계, 사성제나 대승불교에서 이들을 모두 부정한 입장 등은 시대적 배경과 상황의 변화에 따라 달라진 방편일 뿐 그 가르침의 본질은 하나로 통일되어 있다. 반야심경, 대승의 공사상은 근본교리를 형식상 부정하고 있지만 단절이 아니며 그 핵심을 새로운 각도에서 계승한 것이다. 따라서 반야심경과 같은 대승사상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우선 소승의 근본교설을 정확히 이해해야 한다. 근본교설의 원뜻은 무엇이었는지, 무엇이 왜곡되었는지를 헤아릴 수 있어야 대승사상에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다. 일체는 무엇입니까? 때에 따라 부처님은 세 가지로 대답하셨다. 일체는 오온이다. 일체는 십이처다. 일체는 십팔 계다. 과학의 발달과 함께 인간의 인식 지평은 끊임없이 확대되어 왔다. 과거에는 지구가 중심이고 밤하늘의 무별들은 다 붙박이라고 여겼으나 지금은 누구나 지구는 태양계의 일부이고 무한한 우주 공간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예나 이제나 객관세계, 우주는 그대로 존재하고 있지만 이처럼 인간의 인식세계는 비할 바 없이 신장된 것이다. 세계관에서 무엇을 중심으로 세계를 보는가의 관점은 더욱 중요하다.
기독교적 세계관은 신본주의이다. 자본주의적 세계관은 근본주의라 할 수 있다. 불교는 인간을 중심에 두고 세계를 바라본다. 그러나 인간만을 위주로 보는 입장은 결코 아니다. 경문의 체제는 오온설의 부정을 시작으로 전개되고 있지만 여기서는 십이처, 십팔 계설 불교의 인식론 세계관을 먼저 설명하려 한다. 십이처 십팔 계를 이해하는 기초 위에서 오온설이 보다 쉽게 이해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인간을 중심에 두고 세계를 바라볼 때 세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나라고 하는 주관적 존재가 있고 나의 외부에 존재하는 객관세계가 있다. 벽에 걸린 시계가 없다면 나는 시계가 있다는 사실을 인식할 수 없을 것이다. 반면 시계가 걸려 있어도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없다면 내가 인식하기란 어렵다. 이처럼 나의 외부에 객관세계가 존재해야 되고 그 객관세계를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듣거나 혀로 맛보거나 코로 냄새 맡거나 피부로 감촉을 통하거나 해서 객관세계를 인식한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머릿속에 인식의 세계가 형성되는 것이다. 인식의 세계, 자기 내면에 형성된 세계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객관세계를 인식대상, 이것을 인식하는 감각기관을 인식기관이라 하며 인식대상과 인식기관이 만나는 것을 인식활동이라 한다. 부모가 자식을 바라볼 때 자식이 인식대상이고 부모의 감각기관이 인식기관이다. 어린아이와 인식기관이 부딪힐 때 자식에 대한 여러 가지 인식활동이 일어나는 것이다. 인식활동이 우리에게는 바로 세계이고 일체인 셈이다. 일체란 결국 인식대상과 인식기관의 만남 또 관계 속에서 형성된다. 이 세계는 이미 완성된 것도 이미 창조된 것도 아니며 그렇다고 저절로 이루어진 것도 아니다. 세계는 계속 물질의 인연, 화합에 의해 변해가기도 하며 창조되기도 하는 것이다. 인간의 육신은 여섯 개의 감각기관, 인식기관을 갖고 있다. 이를 육근이라 한다. 육근은 안, 시각, 이, 청각, 비, 후각, 설, 미각, 신, 촉각, 의, 정신을 총칭하는데 신체 부위상으로 보면 시각은 눈에, 청각은 귀에, 후각은 코에, 미각은 혀에, 촉각은 피부에, 정신은 뇌수에 위치하고 있다.
육신은 여섯 가지 감각기관을 통하여 객관세계의 정보를 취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정보의 집대성이 바로 인간의 정신세계이다. 생명체의 진화 과정에 있어 원시 생명체들은 외부의 자극에 대한 인식기관이 촉각뿐이었다. 그 이후 미각, 청각, 후각이 발달되고 더욱 진화되면서 고등동물로 올수록 시각이 발달하였다. 현재의 동물들은 청각과 후각의 발달이 뛰어난 편이다. 진화의 최고봉에 서 있는 인간은 감각기관 중에 시각이 가장 뛰어나게 발달했다. 일종의 고감도 무비카메라를 보유하고 있는 셈이다. 그래서 사람은 총 정보량의 구십 퍼센트가 시각을 통해 받아들인 것이라 할 만큼 시각의 비중이 절대적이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속담도 그 때문이다. 요즘엔 스마트폰의 발달로 그 기능이 훨씬 더 강화되었을 뿐만 아니라 코로나 이후로 우리가 이제 줌 시스템으로 그리고 온라인 시스템으로 바뀌다 보니까 바로 이러한 시각 정보 처리가 훨씬 더 많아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 그 혀, 미각으로 음식을 먹었지만 이제는 푸드도 눈으로 비주얼이 우선인 그러한 시대에 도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육신, 네, 여섯 개의 감각기관의 기능 또한 우리가 다시 한번 물어야 될 그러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객관세계의 물질들은 대개 고체, 액체, 기체의 형태를 취하고 있다. 고체의 형태들은 촉각에 의해 그 중에서도 가장 민감한 손을 통해 느낌을 받아들인다. 미각은 주로 액체가 대상이고 후각은 기체를 대상으로 한다. 청각의 대상은 물질이 아니라 파동이다. 파동 중에서 파장이 긴 장파는 물질계에 가깝다. 시각의 경우는 이러한 장파보다 파장이 짧은 것을 대상으로 한다. 더 나아가 정신현상으로 오면 파장은 더욱 짧아지게 되는 것이다. 라디오 방송은 장파와 단파를 통해 전달되는 것이고 티비는 이보다 짧은 단파이다. 파장이 짧아질수록 더욱 멀리 전달될 수 있다. 그러나 물질 세계에 있어 아무리 짧은 파장일지라도 큰 산맥이나 바다 혹은 두꺼운 납 등을 뚫고 나가기란 어렵다. 방송의 난시청 지역이 생기는 이유도 그 때문이다. 이에 비해 인간의 뇌파는 그 파장이 극극 초단파에 가깝다고 표현한다. 현재까지의 실험으로는 인간의 뇌파를 차단할 만한 장벽은 없으며 뇌파가 전달되는 거리 또한 무한대라고 한다.
안이비설신의 경우 다른 동물들과 비교할 때 인간이 뒤지는 것도 있는가 하면 더욱 우수한 점도 있듯이 동물적 속성과 다를 바 없다. 그러나 의, 정신현상의 경우는 인간만의 유일한 능력이다. 이 정신력이 고도로 발달하면 인간들 중에도 더 이상 시각이나 청각에 의지하지 않고 뇌파로 모든 세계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된다. 이를 육신통이 열린다고 하는 것이다. 보통 사람의 경우 평생에 걸쳐 사용해도 뇌용량이 십 퍼센트 이내도 제대로 다 쓰지 못한다고 한다. 그러므로 뇌의 감각이 십 퍼센트 이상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눈을 감고 있어도 상대의 마음을 느낄 수 있고 그의 업장을 읽을 수도 있게 된다. 이것이 타심통이다. 사실 초능력, 염력, 텔레파시 등에 관한 과학적 실험은 소련이나 미국 등에서 광범위하게 실시되고 있다. 이러한 신통력의 비밀은 인간의 뇌파가 갖는 무궁무진한 힘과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로 그 베일이 벗겨지고 있는 추세이다. 텔레파시에 관한 소련의 실험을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시베리아와 모스크바의 엄청난 두께의 철근 콘크리트 건물 안에 다시 두꺼운 납으로 둘러싼 밀실을 만들어 각기 염력이 고도로 발달한 두 사람을 배치한다. 시베리아에 배치된 사람이 한 가지씩 그 순간에 떠오른 것을 자신의 뇌파로 모스크바에 있는 사람에게 전달하도록 했다. 물론 사전에 전혀 안면이 없는 사람들이고 전화나 그 어떤 통신기구도 일절 없이 볼펜 한 자루와 종이만을 주었다. 한 사람이 생각나는 대로 책, 볼펜, 장미꽃 등의 순서로 기록된 내용과 그것을 뇌파로 전달받은 사람의 기록물 결과는 놀랍게도 똑같았다. 수천 킬로나 떨어진 거리였을 뿐 아니라 초단파조차 뚫기 어려운 납으로 둘러싸인 곳이었다는 사실이 과학자들을 더욱 아연실색하게 만들었을 만큼 충격적이었다. 인간 뇌의 힘은 무궁무진하다. 이십 세기 말 현재 유전자 연구나 생체공학 등은 대개가 뇌의 비밀을 푸는 데 초점이 모아지고 있다. 인간의 뇌를 컴퓨터에 비유한다면 그 저장, 처리 용량이 수만 수십만 비트를 능가하는 막대한 규모에 해당된다. 이것은 그 어떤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이다. 뇌라는 중앙통제본부는 완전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대개 이렇게 어마어마한 컴퓨터 용량의 뇌를 갖고 있지만 어린아이가 오목두듯 장난을 치거나 혹은 잡다한 정보만을 입력시켜 고장을 일으키기 일쑤이다. 그래서 번뇌만 들끓을 뿐 용량에 걸맞은 우주적 사고를 활용하지 못하는 것이다.
앞서도 설명했지만 육근의 대상인 객관세계는 색, 성향, 미촉법의 여섯 가지로 구분된다. 이것이 육경이다. 시각의 대상으로서의 빛깔과 형상을 색, 귀에 들리는 대상으로서의 소리를 성, 후각 대상으로서의 냄새를 향, 미각 대상으로서의 맛을 미, 촉각 대상으로서의 감촉을 촉, 뇌수의 대상으로서의 원리를 법이라 한다. 육경과 육근이 만나고 부딪혀서 인식활동이 일어난다. 인식활동은 부딪히는 대상과 기관에 따라 다시 안식, 시각작용, 이식, 청각작용, 비식, 후각작용, 설식, 미각작용, 신식, 촉각작용, 의식, 의식작용의 여섯 가지로 구분된다. 여섯 가지의 인식작용 활동을 육식이라 한다. 이중 안식에서 신식까지를 전오식이라 하고 의식을 제육식이라고 한다. 전오식은 육신이 갖고 있는 감각기관에 의해 동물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다. 감각이 만족스러우면 기쁘고 그렇지 못하면 슬프고 고통스럽다. 반면 제육식은 전오식을 종합해서 내린 이성적인 판단이다. 좀 더 자세히 보자. 지금 당신 앞에 아리따운 여자가 서 있다. 우선 눈으로 보고 목소리도 들을 수 있다. 화장을 했다면 그 냄새도 맡을 수 있고 몸을 만져볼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것을 통한 인식활동은 전오식에 해당한다. 하지만 이와 달리 성격이나 개성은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도 맛이나 소리가 나는 것도 아니다. 성격이란 눈, 귀, 코, 혀, 피부로 느껴지는 다섯 개의 정보만을 입력한다고 저절로 나오지는 않는다. 이처럼 성격, 개성은 다섯 개의 오감을 기반으로 하지 않고는 알 수 없지만 또한 오감의 단순한 조합도 아닌 것이다. 오감의 기초 위에 종합하고 분별하는 능력을 가진 것이 뇌수이며 이를 불교에서는 의라고 한다. 의의 대상을, 즉 위에서 예로 든 것처럼 성격, 개성, 법칙 등의 인식 대상을 법이라 하는 것이다. 뇌수가 오감의 기초 위에 종합하고 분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걸 불교에서 의 또는 이러한 인식 대상을 법이라 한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래서 어쩌면 이 뇌과학자들이 불교 공부를 좀 더 깊이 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라이프스타일 교육티비 김은영이었습니다.